안녕하세요.
엄영조
못해도예요.
어, 야, 오늘의 말씀은
난 이번에 새롭게 팀을 맡은 이인자다. 난 작전 타임에 설교나 하는 그런 정신 나간 감독과는 완전히 달라. 너희가 했던 믿음의 농구는 잊어라. 앞으로는 승리의 농구를 하겠다. 알겠나?
야, 근데 휴지 뺏는 거랑 농구하는 거랑 무슨 상관 있지?
말 달리긴 어떻고. 근데 정말 이걸 우리 보고 하라는 거야?
왜? 그래도 재밌겠다.
얘들아.
감독님. 감독님.
앞으로 내가 너희 팀의 감독이다. 이제부터 죽었다고 생각해라.
감독님, 근데 어떻게 저희들을...
내가 뇌물 좀 먹였어. <laughs> 감독님, 맛있으셨죠?
그리고 도마순 앞으로. 이제부터 도마순 우리 팀의 코치다. 도마순.
감사합니다.
앞으로 우리 팀의 모든 데이터를 정리할 것이다.
감독님, 너무 마순이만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?
야! 감독님, 근데 훈련은 언제부터 해요?
훈련? 지금.
아, 아 힘들어 죽겠네. 아니 하루 종일 뛰기만 하고. 아 도대체 농구는 언제 가르쳐 주는 거야? 아 그런데 우리 감독님 말이야. 얘 태도 얘만 좋아하는 것 같지 않냐? 안 그래?
<laughs>
또, 또, 또. 그냥 주문이나 해라.
응. 저 아줌마!
야! 팔 내리고 해!
여기 떡볶이 일 인분이야.
와. 야, 근데 우리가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? 사실 우리 대회 같은 거 안 나가도 되는데.
부활하기 위해선 죽어야 된다. 잊었어? <laughs>
어? 아, 아줌마! 이거 일 인분 맞아요?
야, 야, 너희들은 내 좋아가지고 달랑 일 인분 시켜놓고 아주.
아줌마, 이거 일곱 개밖에 안 돼요. 평소보다 한 개 덜 주셨다고요.
야, 그냥 먹어!
아.
자, 여기.
고마워. 잘 마실게.
요즘 어때? 애들 말 잘 들어?
애들? 응. 잘 따라오는 것 같아. 또 좋아하고.
다행이네. 근데 애들 좀 힘들어 보이더라.
야, 예수님도 고난받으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잖아. 우리 애들도 다 그 예수님의 마음을 좀 느껴봐야 돼.
그럼 언니는?
나? 야, 나는 뭐 이미 다 겪었지. 그러니까 이 감독 자리까지 올라온 거 아니야.
그럼 선수들은 좀 많이 알았어?
애들? 당연하지. <laughs> 야, 자기 팀원 모르는 감독도 있냐?
신자는 거짓말을 할 때 눈을 못 마주친다.
어디 가냐?
운동하러요.
뒤까지 운동이야. 엄마 어디 갔어? 야, 수성아! 십구성이라고 아유, 아유, 야, 아유, 아유, 너무 지켜서 아유.
형조야, 밥 먹어라.
네, 나가요.
엄마, 저도요.
아이고, 다 먹었네? 그냥 우유 마셔. 얼른.
치, 오늘도 역시나 형만 주는군. 그래, 형은 나보다 공부도 잘하고 얼굴도 잘생겼고 솔직히 형 완벽한 건 인정해. 하지만 나도 형 못지 않다고. 두고 봐. 형만한 아우가 있다는 걸 꼭 보여주겠어. 저기 엄마, 예, 제가 얼마 전부터
응, 너 용돈 필요하지? 응, 그래. 자, 용돈 해.
아니, 엄마, 제가 얼마 전부터 농구를 시작을 하는데.
아우, 형이 정교회장 됐잖아. 그래서 엄마가 이번 저녁에 학생회 엄마들이랑 약속 있으니까 이걸로 다 친구들이랑 맛있는 거 사 먹어. 알았지? 응? 얼른 먹어, 먹어, 얼른 먹어.
예, 형 축하해.
얘, 더 먹고 가. 어디 가는 거야? 어? 어디 가?
좋아. 연습갑시다. 못해도 열심히 못해도. 아, 아.
자, 자, 오늘도 신나는 훈련을 시작해볼까? 아, 내 표정들이 왜 그래? 무슨 일 있었어?
아니요.
아, 힘들어서 그러냐? 아, 기운 좀 팍팍 내라, 어? 아, 그리고 코치, 지난주 훈련 결과 좀 보여줘.
여기 있습니다.
오, 좋아. 오, 오, 좋아, 좋아. 그럼 이 단계 훈련에 들어간다. 이 단계 훈련은 합숙 훈련이다. 만약 이 단계 훈련을 통과하지 못하면 집에 갈 수 없다. 알겠나?
예.
예. 아줌마! 아니, 감독님, 그럼 어디서 자요? 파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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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팅! <laughs>